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이대서울병원 혈액종양내과 김대영 교수입니다. 오늘은 동종조혈모세포 이식 이후에 발생하는 합병증인 이식편대 숙주반응, 이식편대 숙주질환 또는 숙주병이라고 하는 이 합병증이 만약 발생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활관리를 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환자분이 일단 이런 현상이 생기면 굉장히 답답해 하십니다. 분명히 힘들고 불편합니다. 그리고 약을 사용하는 것도 늘어납니다. 어떤 분들은 입원을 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자신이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항상 걱정하시고 궁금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게 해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활하시는 게 이식편대 숙주 반응을 발생하였을 때도 최대한 이런 것들을 막을 수 있고 또 어떻게 하면 잘 극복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하실 노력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국소 부위 관리입니다. 어디를 침범을 했느냐, 어떤 양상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겠죠. 아, 제가 앞서 동영상에서 이식편대 숙주 반응은 여러 개의 장기를 침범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불편해 하시는 장기가 이런 장기들입니다. 그러면 이 장기에 대해서 각각 이식편대 숙주 반응이 생기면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가? 우선 피부는요, 피부가 벗겨지거나 발진이 생기거나 진물이 나기도 하고 각질이 생기기도 하고 손톱이 빠지거나 머리카락이 빠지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러면 이 피부를 평소에 관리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피부병이 생겼을 때와 비슷하게 관리하시면 됩니다. 피부에 발진이 나거나 진물이 나면은 깨끗한 거즈로 자극성이 덜한 그런 소독제를 가지고서 잘 소독을 하고 환부를 잘 말리고 필요하면은 거즈를 덮거나 여러 가지 폼 제제로 된, 그리고 상품화된 제제를 가지고 잘 덮어서 재생을 돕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개 급성의 경우에는 이렇게 발진이 생기거나 진물이 생기지만은 이제 만성인 경우에는 각질 형태로 나타납니다. 즉 피부가 좀 딱딱해지고 가죽같이 딱딱해지면서 피부의 탄력성이 떨어집니다. 어떤 분들은 이게 각질이 생긴다고 그래서 이 각질을 때를 벗기듯이 벗겨내는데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 이식편대 숙주 반응에서 모든 종류의 자극은 결국 그 자극 자체가 하나의 신호탄이 돼서 면역 반응을 촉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질이 있고 피부가 딱딱해진다고 그래서 그걸 열심히 때를 미시면 피부가 자극이 되면서 면역 반응이 더 악화가 됩니다. 또 이렇게 각질이 벗겨지고 피부가 노출되면서 일시적으로는 호전되는 것처럼 볼 수 있지만은 이렇게 노출된 부분에 아주 약한 상처들이 생기면서 그 부위로 균이 들어갈 수 있고요. 균이 들어가면서 또 다른 이 차적인 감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질이 있을 때는 주로 보습제를 바르는 게 가장 좋은데, 여러분들에게 제일 좋은 보습제가 제가 많이 추천해 드리는 거는 또 애기들이 사용하는 로션이나 오일을 사용하세요. 그러면 가장 피부에 자극이 덜하고 가장 부드럽게 보습을 하면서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이제 담당 의사 선생님이 사용하시는 여러 개의 연고나 로션이나 또는 먹는 약, 면역억제제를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손발톱이 빠져서 불편해 하시는 분들은 결국 재생은 됩니다. 하지만 이게 재생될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손발톱 빠져서 힘든 분들은 그 부위를 이제 장갑을 끼거나 아니면 다른 보호제를 붙이는 방법으로 해서 손발톱 끝을 잘 보호하시고, 또 손톱 발톱이 없는 상태에서 다른 데에 찔리거나 부딪혀서 거기로 균이 들어가는 것을 최대한 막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평소에 피부를 깨끗하게 유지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샤워나 목욕은 사실 자주 하시는 것보다는 하루에 한 번 정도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시고, 하실 때 자극성이 강한 샴푸나 자극성이 강한 그런 이 비누를 사용하지 마시고, 사실 비누를 많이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하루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미지근한 물로 그냥 몸에 있는 이런 지저분한 것들을 씻어내고 이런 각 그 기름기만 조금 제거하는 형식으로 하시면 되지, 절대로 강한 제제나 샴푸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염색은 가급적 하시지 않도록 추천을 드립니다. 염색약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성분들이 여러분의 두피를 자극을 해서 이 이식편대 숙주 반응을 더 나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염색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소화기 계통, 결국은 위쪽을 침범을 하면은 먹는 게 힘들어지죠. 잘 못 먹고 먹어도 소화도 안 되고 배가 더부룩하고 불편합니다. 그래서 가급적 소화가 잘 되는 부드러운 음식으로 드시고, 마찬가지로 피부와 똑같습니다. 강한 자극이 오는 음식들은 이 소화기 계통에 있는 세포들을 자극을 해서 역시 염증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식편대 숙주 반응이 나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자극이 덜한 음식을 드셔야 됩니다.
맵고 짠 음식을 피하셔야 됩니다. 특히 매운 음식을 드시면은 위장 점막이 헐면서 굉장히 많은 자극이 가기 때문에 매운 음식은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아래쪽을 침범을 해서 혈변을 보거나 설사를 할 경우는 결국 적절한 약제가 필요하고 이런 혈변이나 설사가 심할 경우에는 입원을 해서 관리를 하셔야 되겠죠. 하지만 입원하시는 도중에도 여러분들이 항상 명심하실 것은 충분한 수분 공급을 통해서 탈수를 막고 혈변을 역시 자극을 좀 덜 하는 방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항문 침범을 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러면 항문이 굉장히 쓰라리고 아픕니다. 그럴 때는 좌욕을 하시면서 항문의 염증이 가라앉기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간에 대해서는 사실 할 만한 게 마땅한 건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간에 대해서 꼭 명심하실 것은 이 이식편대 숙주 반응이 간을 공격하기 때문에 간에도 염증이 심한 상태고 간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몸을 좋게 하겠다고 보약을 드시거나 한약이나 이런 것들을 달여 드시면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그러한 성분들이 몸에 들어갔을 때 몸에서 그러한 여러 가지 물질들을 한꺼번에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들어가니까 간이 더 부담이 될 수 있죠. 그래서 그런 보약이나 한약 같은 것은 당분간은 조금 뒤로 미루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폐 침범은 굉장히 어렵고 치료하기도 힘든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폐가 침범을 하면은 되게 기침이 많이 나오고 가래가 많이 나오고 호흡곤란이 생깁니다. 어떤 경우에는 산소가 필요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산소호흡기를 달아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 가장 적절한 약제를 찾아서 사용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고요. 여러분들은 가래나 기침이 있을 때는 가래를 열심히 뱉으시고 평소에 이런 호흡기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뭐 공기가 좀 오염돼 있다든지 아니면 지저분한 환경이라든지 이런 데는 당연히 피하시는 게 좋고요. 사람이 많은 곳에 가는 것도 피하시고 가급적이면은 요즘 코로나 시대에 맞는 그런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얼굴 씻기 이런 것들이 결국 개인 위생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생식기 침범이 있으면 참 힘들어합니다. 급성의 경우에는 대부분 어쩌할 수가 없고요. 급성의 경우에는 그 생식기 쪽에서도 발진이 나고 진물이 나오고 그래서 뭐 다른 거를 생각할 수는 없고, 만성 이식편대 숙주 반응이 침범을 하면은 피부가 각질이 되고 딱딱해지는 것처럼 여성 생식기도 굉장히 각질이 생기고 딱딱해집니다. 그래서 부부관계를 하실 때 굉장히 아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것 때문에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집니다.
물론 적절한 약제를 사용할 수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부부관계를 위해서 윤활제를 사용을 하시거나 또는 담당 의사 선생님, 특히 산부인과 교수님께 문의를 해서 적절한 처방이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하시고 이, 이 생식기 문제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눈을 침범을 하면은 대개 각막이 충혈이 되고 눈꺼풀에 염증이 생기고 그래서 눈뜨기 힘들고 눈물샘이 마르니까 잘 눈물이 안 나와서 각막이 건조해지는 현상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보통 눈에다가 이제 각막을 좀 촉촉하게 하는 인공 눈물을 넣던지 아니면 이제 염증을 줄이기 위한 스테로이드 제제를 사용하는데, 이러한 약제들을 사용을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것은 항상 시력 관리를 잘 하시고 눈을 피곤하지 않게 하는 것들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관리 이외에 결국 면역 억제제를 사용을 하고 또 이렇게 피부나 소화기에 점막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은 그 염증이 생긴 부분, 약해진 점막을 통해서 균이 들어가서 면역 억제제가 쓰기 때문에 또 면역이 제대로 작동을 못하는 상태에서 균이 감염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이식편대 숙주 반응의 가장 중요한 생활관리 중 하나가 감염관리인데, 우리가 감염 중에서 무서운 감염들이 예, 일반적인 세균도 있고 곰팡이 감염도 있고 바이러스 감염도 있고 주로 폐에 생기는 폐포자충도 있고 그 외에 결핵이나 개나 고양이에서 생기는 그런 기생충 같은 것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이러한 것들이야 우리가 뭐 어쩔 수 없는 것들이죠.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런 이식편대 숙주 반응의 치료를 하실 때는 이러한 세균이나 곰팡이, 바이러스, 폐포자충에 대한 예방약을 사용하기도 하고 또 이러한 감염들이 생겼을 때 조기에 확인해서 치료하기 위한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합니다. 결핵도 빨리 발견을 해서 치료를 하는 방법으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결국 개인 위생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손발 잘 씻고요. 가-, 밖에 나갔다 오시면은 반드시 샤워하시고 나갈 때는 반드시 마스크 쓰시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특히 집에서 애완동물을 기르시는 경우, 개나 고양이를 키우시는 경우에는 이식편대 숙주 반응이 있는 상태에서 면역 억제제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 개나 고양이에서 생길 수 있는 특수한 기생충들이 옮겨갈 수 있기 때문에 이식편대 숙주 반응이 있는 경우, 특히 골수 이식을 하시고 난 기간부터 일정한 기간 동안에는 애완동물과 이제 지내는 공간 자체를 아예 분리를 하시는 게 좋고요. 뭐 가능하다면 애완동물을 잠시 여러분들이 좋아질 때까지는 다른 곳으로 옮기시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당연히 애완동물과 어떤 이 뽀뽀를 하거나 이런 접촉을 하는 것 자체도 조금은 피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정리하면은요, 생활관리에서 제일 중요한 것들이 이런 두 가지, 국소부위 관리와 감염관리가 있겠고, 각 부위에 따라서 이제 관리하는 방법들이 조금씩 다른데, 또 그리고 병기에 따라서도 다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세부적인 것들은 아까 설명을 다 드렸고요. 한 가지 더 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감염관리를 반드시 하셔야 된다. 특히 개인위생을 잘 지키시고 평소에 항상 이런 위험이 올 수 있는 균에 대해서 노출될 수 있는 것들을 최소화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혈액질환으로 치료받으시는 저희 환우분들과 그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